쓸데없는 사설 싹 빼버리고 말이야. 한꺼번에 다 불러내.
한꺼번에.
에이, 내 성격이 급하다.
예. 여봐라, 준비를 되었느냐? 나오너라.
아, 좋구만, 좋아. 아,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이 고장에서 제일 가는 기생들이다. 아, 이거 아니냐 이놈아.
사또, 그 중에서 제 매매, 제 눈에 드는 아이들만 준비했나이다.
예. 예. 아, 그러니까 니놈의 눈하고 말이야, 니놈의 매매 든 아이들만 골라 모았다.
예. 예. 예.
<laughs> 야, 이놈아, 내 맘에 들어야 이런.
오,
에헤.
뭐요?
그래, 아, 양쪽으로 갈렸구만. 아, 어느 쪽이 좋느냐?
아, 잠깐, 사또. 아, 이쪽으로 갔구나, 저쪽으로 갔구나. 예.
아이, 뭐하는 게야 이놈아.
아, 사또 이쪽입니다요.
아, 이쪽이 좋아.
예.
<laughs> 그래 그래. 그러면 나는 이쪽으로 갈란다.
예?
아.
또 뭘로 물어봐.
여봐라 이방.
예.
아, 이 아이는 누구냐?
사또, 호떡입니다요.
예. 아, 호떡이.
예.
<laughs> 참 이름 한번 구수하다 이놈아. <laughs> 어.
사또, 이 아이의 장기는 걸음걸이옵니다요.
아, 걸음걸이가 그리 좋아.
예.
아, 그래 그래. 호떡아, 내 손을 잡거라. 그래, 너의 걸음걸이를 한번 보자꾸나. <laughs> 옆으로 가보거라. 너의 뒤태를 좀 보자. 아, 오. <laughs> 좋구만, 좋아. 자, 이제 이 앞으로 와보거라. 어서. 뭐야?
이게 아닌데요.
뭐야, 뭐야? 아, 이런. 야! 아니, 전혀는 나사가 하나 빠져버렸다.
예.
아, 왜 잘 나가다 그래? 에? 아, 이건 사람이냐 뭐냐?
사또가 찾으시는 춘향입니다요.
아, 춘향이야! 야, 이놈아, 내 한양에서 춘향이를 보러 왔는데 말이야.
예.
이렇게 생겼으면 내 옷을 안 했다 이놈아. 들어가.
오, 보인다.
쟤라 이 빵정 맞은 놈.
<coughs> 꼭 한 대 맞고 들어가 그냥.
그러게 말입니다요.
여봐라 이방.
예.
아, 이 아이는 누구냐?
머나먼 타국에서 온 졸리입니다요.
아, 타국에서 왔어?
예.
와, <laughs> 아, 기대가 되는구만. 타국에서 왔대. 자, 졸리야, 너의 미색을 한번 보자.
왜 이렇게 졸립냐?
참 졸리게 생겼다. 아이고 참.
사또 참 못생겼어.
뭐, 졸리야, 너 미쳤냐?
뭐라 이런 미친년.
아,
아이, 뭐야?
사또 나 기분 나빠.
뭐야? 에? 에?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어?
기생하네.
아이, 뭐야 지금?
오, 야, 어이 이거
아이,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게냐?
사또 기분 나쁘대요.
왜? 저런 저런. 야 이놈아, 아무리 기생이 없더라도 타국에서 데리고 오지 말아라.
예, 알겠습니다요.
쓰겠냐 이놈아. 에헤, 아, 이 아이 자체는 좀 나이가 들어 보이는구나. 아이, 누구냐?
기방에서 잔뼈가 굵은 도화라운데 그림을 참 잘 그립니다요. <laughs>
아, 그림에 뛰어난 아이로구만.
예,
<laughs> 그래, 도아야, 혹 춘향이를 잘 아느냐?
어젯밤에도 노래방?
에, 어.
아니, 소리방에서 같이 놀았나이다.
<laughs> 아, 그러면 같이 놀았으면 아주 잘한다는 게 아니냐? 아, 그래 그래.
맞습니다요. <laughs>
그러면은 춘향이를 이 도화지에 그려 내 앞에 볼 수 있겠는가?
실수! 그림을 못하겠어.
어?
아, 이년 당돌하구나. 이런.
도화야, 반장이 저 거역할 셈이냐?
<clears throat>
너 그러다 한 방에 훅 간다.
하!
어이,
그래도 실수!
아이, 왜 싫은데?
그년이 내 남자를 뺏어갔어.
예, 그년이. 아, 뭐?
뭐?
네 남자를?
네 남자가 누군데?
아, 네 남자가 누구냐?
아실런지 모르겠어.
어서 얘기해봐, 어서.
이 몽룡.
아이, 뭐야, 이거.
야, 그만 꼴값 떨어라. 네가 짝사랑해놓고.
야, 이년아, 나도 너 같은 년을 시켰다. 야, 이놈아, 어서 끌어내.
예. 그런 거 아니냐? 그럼 내가라.
몽룡이 내 거.
시끄럽다.
몽룡이 내 거.
어서 끌어내, 어서, 어서. 이 빵정 맞겠네.
뭐 노래방. <laughs>
에헤이, 저런 저런. 여보라, 내 이 옷 색깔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
예. 아, 그러십니까요?
에, 그래, 이 아이는 누구냐?
사또 춘자이온데 춤사위가 아주 끝내줍니다요.
아, 그렇게 춤을 잘 춰.
예.
아, 그래 그래. 내 개인적으로 말이야, 춤을 잘 춘 여인이 난 좋다. <laughs> 그래, 춘자야, 내 손을 잡거라. 아유, 이런.
일어나. 이거 무겁단다, 야.
아, 기생이 왜 이렇게 무거워? 아, 얘는 한 세 손 난 것 같아 이거. 아이고. 그래, 너의 춤을 한번 보자.
엄마 가자.
얼마나 잘 추길래 그래.
아, 아, 너무 방정 맞구나.
미쳤어 정말 미쳤어 너무 미워서 떠나버렸어 너무 쉽게
아이, 아이, 야, 이놈아!
이리 와.
어서, 어서 끌어내, 어서 끌어내.
그런가? 이년을 끌어내라.
어서 끌어내라. 뭐야? 아, 진짜 미쳤다, 미쳤다. 아, 왜 잘 나가다 저렇게 미쳐버리냐, 이놈아.
아, 무섭습니다요, 저는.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아, 뭐요, 또 나와.
아이고, 또 나온다, 이런. 아이, 뭔 짓 하는 게냐? 어서, 어서 끌어내, 어서.
아니, 그러네.
야, 이놈아.
예.
저 오작교 밑에 던져버려, 던져버려.
그러니까 그냥 어렵게 던져버려.
아이고,
아이고,
아유, 꿈에 나올까봐 무섭다, 이놈아.
꿈에 나와라.
아, 안 나오지, 이제.
아, 예.
안 되겠다. 엊그제 나의 수청을 거부한 그 기생 하나를 오늘 법목에 끝장을 낼 것이다. 끌어내라.
이
이런.
여봐라, 이 홍인을 그런 내가라.
에이,
뭐라? 어떠 시 무서라 시.
당돌한 년.
안돼.
뭐냐?
내 인연 네 죄를 네가 알렸다.
내 죄를 모르. 왜 그러시오?
알아서 무서워.
내 인연! 간장을 조롱한 죄를 네 년이 진정 모른단 말이냐? 아이고 무서라. 이래가지고 그냥.
내 인연 관장의 청을 거역한 죄로 어명을 받들어 사형을 내리노라. 병방 사형을 대령하라. 아니, 대령하시게나. 아, 대령하시게. 알았어, 미안해요.
간장을 조롱하면 어찌 되는지 잘들 봐라. 오늘 네 년은 오늘 제삿날이다. 이런. 저런 저런. 야 이놈아! 아이 제일에게 그리 예의를 갖출 게 뭐 있냐? 그냥 대충 바가지에 떠갖고 오지 이놈아. 이거
아, 또 빨리 갖다 놔. 아, 갖다 놓으시게.
쟤네 답답한 놈들 말이야. 아이고. 그래, 잘 먹고 잘 가라. <laughs> 아이고 아주 매셔라 매셔.
뭐냐, 뭐요?
아이고 이 혀죽일 놈.
아이고. 야, 이놈아, 어서 끝내.
내 인연 사약을 들러! 싫다! 알았어.
아, 이년이, 아, 죽을 때가 되니 아주 막말을 지껄이는구나. 아이, 뭐야. 야, 이놈아, 어서 끝내. 에이.
내 인연 시간 없다! 어서 맛있게 먹고 죽어라!
왼쪽 봐봐, 왼쪽, 왼쪽.
마시라면 못 마실 줄 아느냐?
가방 좀 갖다 주면 좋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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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손.
<laughs> 이제 마지막 가는 길이다. 잘들 봐라.
뭐야?
아이고, 저런 아씨.
또 나와.
아, 뭔 트러블하고 죽어.
사또 참 맛나게 먹고 죽습니다요.
아이, 그게 말이야.
아따, 야 이놈아, 그거 사약이요. 다리가 짧나 왜 이렇게 안 맞아 씨.
이놈 뭐, 야, 이놈아. 아직 술이 안 깨가지고 이거 사약이다, 이놈아. 정신 차려라, 이놈아. 에이구, 죽일 놈들.
아직도 처먹고 있네.
에이구, 야, 이놈아.
예.
어서 치워, 어서 치워.
여봐라, 치워라.
에이구.
근데 살아냐 죽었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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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으아!
아, 뭐야 이거.
저승길은 내 발로 가겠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 뭐야 이게.
내가 뭘 먹었길래 이렇게 힘이 난다냐?
어이, 어이, 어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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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야, 이놈아.
예.
아니, 도대체 어찌 된 일이야. 사약 먹고 죽은 자가 벌떡 일어나서, 아, 이게 뭐 실제라고.
사또 잠깐만요.
아이, 뭐가 이게 잘못됐다, 잘못됐다, 잘못됐어.
뭐야 뭐야. 아따 쌀을.
어허, 이런, 이런, 이런.
사또.
아, 뭐야?
사또.
예.
사약 제전 의간이.
그러니까니.
아, 글쎄. 사또들이 보약과 바꿔내버렸습니다요.
아이, 뭐야 이게. 아이, 그러니까 지금 내 보약을 먹었다.
예. 맞습니다.
어이구, 이 저지기를.
아, 잘못했습니다요. <laughs>
아니, 남한 땅이 꽃밭이라 들었거늘 어찌 하나같이 생긴 게 왜 다 이 모양이냐?
꽃받침.
예? 그렇지, 그렇지. 야, 이놈아, 다들 물려라.
예. 다들 올라가거라.
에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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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니, 남한 땅이 꽃밭이라 들었는데 말이야. 꽃밭은 그냥.